준비해. 바로 이동한다.
너무 은밀했기 때문에 제가 뒤로 오는 것도 모르는 우리 상대방 놈들!
주요 거점.
반동이 일도 없죠.
주요 거점을 점령하라.
재장전!
거점이 이동하는 대로 따라가며 방어해. 주요 거점을 확인했다. 서둘러 확보하라.
적 처치 완료!
반동 제로.
목표를 점령하라. 주요 거점을 잃었다. 주요 거점에서
아, 좋아요.
순항미사일 준비 완료.
빼꼼 귀엽네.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깔아주시고. 너의 킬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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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버젯 배치 준비 완료. 확보 완료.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목표 표시! 공격 요청한다!
심지어는 조준 속도도 빠름.
처리했다. 무사한가?
이동 준비.
재장전!
개머리판 제거해서 이동 속도도 빠름. 매우 좋은 세팅이죠.
알겠다. 거점으로 이동하라.
룩은 정말 암담하지만 생긴 게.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버려 버려.
트로피 시스템 배치한다.
아따, 호부제 열일한다. 들어와. 너 안 나오면 뒤져.
좋아, 숨 좀.
코로나 지상기. 주요 거점을 빼앗았다.
어디서 때리신 거죠? 난 미리 가 있어야겠다.
십 초 주겠다. 이동 준비.
아이, 깔아 좀.
적 순항미사일 접근 중. 위치 확보 완료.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개머리판 제거하는 게 진짜 되게 좋아. 러그샷 쪽이면은 아직 동굴 입구 쪽이죠. 여기서 내공남냠을 계속하면 됩니다. 아!
아! 아!
적이 주요 거점을
참 밸런스, 아 밸런스래. 타이밍 안 좋게 나오네.
위치 확보 완료.
뭐야, 우리 팀이잖아.
아군이 우세하다.
우리 팀이 거기서 왜 나와?
준비해, 바로 이동한다.
아, 점수 많이 먹었어요 지금.
적이 주요 거점을 빼앗았다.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이거 먹혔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주도권을 빼앗겼다.
너 거기 숨어있다고 살할 수 있을 줄 알아? 아, 살 수 있네요. 어. 아, 야, 그럼 좀 뒤 좀 봐주지 좀.
확보 완료. 상공의 적 정찰기.
아, 너무 아프다.
주요 거점을
아, 감사합니다. 그렇게 봐주세요, 그렇게 좀.
이동 준비.
아! 제가 형님들 너무 혼자 하기가 빡셉니다.
적이 주요 거점을 빼앗았다.
네? 뭐 팀전인데 인생 혼자 사는 느낌이에요 지금. 저 좀 좀 뒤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알겠다. 거점으로 이동하라.
동굴 입구에 적.
에이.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적이 주요 거점을 빼앗았다.
전진기지 적 발견.
주도권을 뺏겼어.
제가 둘을 컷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안쪽에 아무도 없다는 뜻이죠. 세 명 정도 있을 거예요. 하나, 둘. 아! 여러분.
여기는 대기업 미사일 발사.
아, 미쳐버리겠다. 안되겠다. 절벽길은 포기해. 절벽길은 깔끔하게 포기해줍니다. 여가 먹으면 돼요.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어림도 없지. <laughs> 거기서 수류탄 던지겠다고? 어림도 없지. 동굴 입구 쪽인 것 같은데? 내 앞에 발소리.
아, 피 좀 회복하겠습니다. 내 앞에 발소리! 내 앞에 발소리! 내 앞에 발소리! 이거 진짜 아무도 안 잡아줘?
거점을 잃었다. 아군이 밀리고 있다. 힘내. 적이 절반이나 앞서고 있다. 정신 차려. 준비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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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깔아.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장전을 해놓는 게 좋지 않을까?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로지가 장전을 하는 게 낫겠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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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거야. 깔아 깔아 깔아. 연막 깔고. 오 shit. 오 shit.
아군이 이기고 있다.
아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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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Help me! Somebody help me! Don't shoot! 아 fuck!
거점에서 교전 발생. 적이 주요 거점을 가져갔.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주도권을 뺏겼어. 준비해. 바로 이동한다.
몰라, 저는 과감하게 그냥 포기할게요.
트로피 시스템 배치한다.
<gasps> 아 미친, 이게 뜨면 어떡하냐고!
작전한다.
아 <laughs> 이거 아무도 안 쏴줄 거란 말이야. 또 나만 쏠 거라고. 너무 뻔해. 야, 두 목숨에 공격 헬기면 싸다. 싸다 싸. 아, 호버제까지? 미쳐버리겠다.
주요 거점을 빼앗았다. 적 순항미사일 접근 중.
제가 빨리 퇴근시켜드리겠습니다, 호버제님. 아 뭐야! 야! 공격 헬기가 왜 또 떠? 뭔데 이거? 아씨,
이동해. 다음 위치로 간다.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멍청이들아, 여기서 올 거 아니야. 이러면 개구를 누가 봐줘야 돼요.
아, 미치겠다. 아야, 아무도 안 먹고 있어 세상에. 아, 내가 막아주면 뭐해. 아이, 빌어먹을 놈들아, 니들이 팀원이냐?
십 초 주겠다. 이동 준비. 적이 주요 거점을 가져간다.
게임하지 마십시오. 형님들은 게임하지 마십시오. 아, 킹받는다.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알겠다. 거점으로 이동하라. 적 호버제 출현.
아, 야, 호버제에서 뭐 이렇게 또 불러? 어. 아, 우와, 뭐야, 어떻게 살았지? 내 몸 비브라늄인가?
주요 거점을 잃었다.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적이 주요 거점을 가져갔다.
야, 과감하게 줘. 과감하게 주고요.
십 초 주겠다. 이동 준비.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이거 먹겠습니다, 전. 남자는 과감하게 버릴 줄도 알아야 됩니다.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알겠다. 거점으로 이동하라.
어? 그만해. 트로피가 깔려있다고.
적이 주요 거점을 가져갔다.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주요 거점을 적이 주요 거점을 가져갔다.
아니, 아구나 왜 여기로 오는 거야? 지금? 여기를 먹어야 되는데.
우리가 주요 거점에서 주요 거점에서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아! 과감하게 줄 줄도 알아야 됩니다.
십 초 주겠다. 이동 준비.
과감하게 주는 남자 알로직. 연막으로 막아버려주고. 중앙에 적이네. 어?
주도권을 뺏겼어. 주요 알겠다. 거점으로 이동하라.
제발!
주요 거점을 잃었다.
얘들아! 거긴 뺏기면 안 되는 자리야. 먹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세 명 닦았어요. 네 명 닦았어요. 얘들아 들어가 제발!
얘들아! 들어가! 제발 좀! 그렇지. 연막 깔아.
연막탄!
에이! 여기까지. 안 된다!
한 놈 처리!
<laughs>
은퇴하라. 다음에 또 싸우면 된다.
젠장 좋지 않아! 좋지 않다고!